맨토라에서 모든 수학 공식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수학은 아는 만큼 보이는 학문입니다. 개념원리 중등수학 페이지 이십칠 쪽 유리수와 순환소수 연습문제 이십팔 번 문제입니다. 내추럴 넘버라는 표현을 쓰거든. 어떤 자연수를 오케이 Captain N이라 부를게요. 정답은 뭐예요? 어? Captain N에다가 뭘 곱하는 거예요?
사 점 이 땡.
사 점 이에 땡을 곱하는 거야. 근데 오답은 뭐예요?
사, 영, 아, 네모 곱하기 사 점 이.
N에다가 그렇지, 사 점 이를 곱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차이라고 했어요. 차이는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빼는 거거든.
작은 수.
어떤 수가 커요?
좋습니다.
정답이 커요? 오답이 커요?
정답이
정답이 조금 더 크잖아요. 아, 왜? 사 점 이이이이이를 곱하는 게 좀 크지 않을까요? 그래서 수학으로 표현할 거야. 준식이는 바로 갑니다. Captain N 곱하기 어? 사 점 이의 땡은
구분의 사십이.
구분의 사십인 거 보여드릴까요? 안 해도 되겠나?
아니요. 네.
오케이, thank you. 구분의 사십이에서 뭘 뺀다? 사를 뺀 삼십팔이 되겠지.
땡. 아.
아, 보여드릴까요?
아니요.
사 점 이이이가 있어요. 순환마디 이를 소수점 앞쪽으로 보내기 위해서 양변에 뭘 곱한다? 십을 곱한다. 십 별은 사십이 점 이이이 땡땡땡. 순환마디를 소거하기 위해서 별을 어떻게 한다?
빼요.
빼주면 되죠. 순환마디 소거하기 위해서 양변을 변변 뺀다. 좌변은 몇 별?
구별.
구별은 순환마디 다 소거되고 사십이 빼기 사. 그래서 별값은 구분의 사십이 빼기 사라고 쓴 거예요. 삼십팔 바로 쓸 수 있죠. 그죠?
네.
오케이. 이 수에다가 오답 Captain N에다가 십분의 사십이를 뺀 값이 영 점 육. 산수잖아요. 자, 천천히 합니다.
아, 맞네.
산수도 잘해야 됩니다. 아유, 저는 산수가 안 돼요. 어쩔 티비? 연습해야지. 안 그래? 자기 자신의 실력을 모르면 그거 그만큼 위험한 게 없어요. 하나 들려요.
맞아요.
요거 약분 아까 이로 약분하면 오, 이로 약분하면 이십일.
오분의
양변에 뭘 곱하면 좋을까요?
사십오.
그렇지. 요건 십분의, 요건 십분의 육이잖아요. 어, 이렇게 쓸게요. 십분의 육이니까 어? 요거 약분하면 이로 약분하면 오, 이로 약분하면 삼이니까 분모 구, 오, 오의 최소 공배수 얼마?
사십오.
사십오를 바로 곱해요. 이 녀석을 그러면 Captain N 곱하기 삼십팔 곱하기 오가 남지.
네.
빼기 이거 사십오 곱하면 구가 남잖아.
네.
Captain N 곱하기 이십일 곱하기 구가 남네.
네.
는 오분의 삼에다가 구를 곱하면 약분하고 삼 곱하기 구가 남네.
네.
따라오죠?
네.
자, 삼십팔 곱하기 오는 얼마요? 오, 팔, 사십, 삼, 오, 십오, 백구십이 되나?
구십.
오케이. 이 녀석 곱하면 구, 일은 구, 이, 구, 십팔.
백팔십구.
그렇지, 백팔십구가 되네. 빼주는 거 아니겠어요?
네.
빼주면 몇 개 남아요?
일.
n이 남네.
아, 네.
따라오나요?
네.
n은 삼, 구, 이십칠.
이십칠.
그래서 어떤 자연수는 이십칠. 개념원리 중등수학 이 학년 일 학기 삼 단원입니다. 일 차 방정식과 일 차 부등식, 연립 일 차 방정식에 관한 결국은 finally, 결국은 함수로 귀결됩니다. 연결시켜야 됩니다. 요걸 익히면 이제 제대로 배운 거야. 자, 이거 있죠, 이거 삼 엑스 플러스 y 마이너스 일 이퀄 영이라고 있죠. 우선 큰 그림 좀 그릴 겁니다. 여기 보세요. 자, 갑니다. 삼 엑스 어, 플러스 y 마이너스 일 이퀄 영의 직선은 결국은 함수로 그려낼 수 있어. 결국 그래프로 그릴 수 있다는 겁니다. 결국 이 그래프를 그리고, 자, 예를 들면 기울기는 마이너스 삼이고 y절편은 삼분의 일이고 x절편은 삼분의 일. 이 그림을 그리는 수 있으면 이제 고등학교 올라가면 다시 일 차 함수에 대한 얘기를 다시 배우게 돼요. 그리고 방정식, 부등식, 함수가 결국 하나라는 걸 이해하면 제대로 배운 거예요. 이걸 대부분 학교 쌤들은 아예 연결 안 시켜줘요. 왜? 학생들이 공부를 안 하거든. 제대로 배우고 올라가세요. 그래야 고일 때 일 차, 이 차, 삼 차 지수로그 삼각, 유리, 무리, 절대값, 가우스, 합성함수 열세 개 함수를 배웁니다. 거기에 방정식, 부등식까지 총 서른세 개를 배워야 되는데 지금 이 파트에서 연결고리를 못 걸고 올라가면 고등수학은 힘들다. 제대로 배우세요.
네.
자, 그래서 결국은 함수, 그리고 필기하세요. 방정식, 요건 반드시 연결시키고 올라가야 된다. 부등식은 only one, 하나다. 필기하세요. 이거 배우고 올라가야 됩니다. 누가 모르거든. 일 차 함수랑 일 차 방정식이랑 일 차 부등식은 전부 다 뭐다?
함수.
하나다. 함수로 다 귀결돼야 됩니다. 필기했나?
하고 있습니다.
자, 빨리빨리 필기해. 자, 그래서 자, 그래서 이 파트 한번 보시면 미지수가 몇 개랬어요? 두 개인 일 차 방정식이 뭐냐면, 자, 이런 꼴입니다. 자, 기억하세요. 에이엑스 더하기 비와이 더하기 씨는 영. 여기 이제 미지수는 뭐예요? 미지수는 x랑 y인 거예요.
A. 아, X, Y.
여기서 에이비씨는 미지수 아니에요.
아니에요.
중등수학에서는 아직은, 아직은, not yet, 아직은 상수 에이비씨로 칩니다. A를 엄밀하게 따지면 뭐라 쓰냐면, 자, 필기하세요. x의 계수. 개자 기억나지? 닭개 머리수. 문자 앞에 숫자를 계수라 부른다. B를 뭐라 부른도?
Y의 계수.
Good job. Y의 계수. C를 뭐라 부른도?
상수항이다 라는 표현을 씁니다. 필기했나요? 자, 그리고 A는 반드시 영이 아니어야 된다. 부지런히 써라. 뭐하노? 필기하시고 밑줄 빡빡 그으세요. B도 영 돼서는 안 돼요. 그 대표적인 예죠. 그죠? 삼 엑스 플러스 y 마이너스 일 이퀄 영. 여기서 A는 얼마예요?
A가 어디지?
여기서 A는 얼마예요? X의 계수 삼이 되고 B는 얼마예요?
삼, 일,
Y 계수 일. 상수 C는 얼마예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인 거야. 알았지? 미지수는 뭐예요? 여기서 이게 미지수는 X랑 Y 미지수 몇 개?
엑스와이 두 개,
그래서 전문용어로 옛날 받은 옛날 한자가 많이 쓸 때는 미지수가 두 개인 연립 일 차 방정식이라는 말이에요. 미지수가 두 개인 일원 일 차 뭐 이런 표현을 썼었어요. 한자 표현을 썼는데 지금은 많이 빠졌어요. 한자가. 그냥 일원 일 차, 일 차 방정식이라는 표현을 썼다. 옛날 정석 옛날 책 한번 보세요. 지금은 한자 표현이 다 빠졌어요. 그냥 미지수가 몇 개인? 두 개인.
개,
그럼 이제 업그레이드 되면 이제 좀 있으면 coming soon 에이엑스 더하기 비와이 플러스 씨제트 더하기 D equal 영. 미지수가 세 개인 일 차 방정식도 배우게 된다. 이건 직선이고요. 이건 평면입니다. 이것도 배우게 돼요. 우리 중일 때 이거 평면 방정식 배웠잖아. 기억나지? 이렇게 평면된 거 그린 거. 기억나지? 이런 평면도 배우게 됩니다. 이런 것도 이제 조만간에 배우게 돼요. 고등학교 올라가면 배워야 됩니다. 그래서 다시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이 아닌 예를 들어볼게요. 이거 한번 봐봐. 삼 엑스 플러스 y 플러스 이잖아요. 어?
네,
근데 방정식이라는 건 이퀄 영이 돼야 되는데 이거 어때? 이퀄 영이 있다 없다?
없다, 네,
없지. 이건 전문용어로 미지수가 몇 개인? 두 개인 뭐? 일 차 식이라는 말을 쓰는 거예요. 두 번째 건 봐봐. x 플러스 삼 이퀄 영이 돼 있어요. 이건 미지수가 몇 개인?
한 개,
그렇지. 이건 미지수가 몇 개? 아하, 한 개인. 한 개인 뭐? 일 차 방정식이 되는 거예요.
일 차식,
알겠지? 삼 엑스 플러스 삼 이퀄 영은 그 뒤에 건 봐봐. x제곱 더하기 y 요것도 함수 그릴 수 있다. 나중에 다 그려내셔야 됩니다. 어, 보여줄까요? 오호, 이건 다 그릴 수 있어야 돼요. x제곱 더하기 y 플러스 일 이퀄 빵. 이 차 함수 나중에 중삼 올라가면 배우셔야 돼요. 다 배우셔야 됩니다. 이거 뭘 하면 안 된대. 큰일 난대. 자, 이 녀석, 이 녀석 어떻게 되냐면, 어? 미지수가 몇 개인? 두 개인. 차수가 몇 차예요?
이 차,
그렇지. 이 차 방정식이란 말을 쓴단다. 이 중삼 때 배우게 돼요. 알겠지? 어, 이거 우리는 지금 배우는 거 몇 차?
일,
일 차 방정식이거든. 차수란 거 기억나지? 차수 정의가 뭐였지?
문자가 곱해진 뭐? 횟수를 차수로 부른다. 그 최고차는 요건 이 차잖아. 그래서 문자가 두 개인 이 차 방정식이라는 말을 쓰는 거예요. 그래서 중이 때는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만 배울 거예요. 중삼 때는 미지수가 두 개인 이 차 방정식을 배우셔야 되고요. 고등수학 올라가면 미지수가 세 개인 일 차 방정식, 미지수가 세 개인 이 차 방정식까지 확장이 되셔야 돼요. 결국은 전부 다 함수로 설명할 수 있어야 쌤한테 제대로 배운 거다. 알았지요?
네.
자, 그래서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의 해라는 것은, 해라는 건 어떤 걸 솔루션, 푼다라는 거거든. 어? 푼다라는 것은 일 차 방정식이 참이 되게 하는 x, y 값 또는 그 순서쌍입니다. 근데 그 순서쌍을 모아두면 뭐가 된다? 그래프 또는 함수가 되는 거예요. 다시, 그래서 미지수를 푼다라는 것은 예를 들면 봐봐. x 더하기 이와이 이퀄 팔의 순서쌍인데 어? 이 문제는 자연수로 한정된다면 음, x가 만약 일이야. x에 일을 집어넣어 봐봐. 암산할까? 밑에 보이죠? x 일을 대입했어. 그럼 일 플러스 이와이는 팔이니까 이와이는 칠이 되나요? 맞아요. 그럼 y는 얼마예요?
육, 아니지.
이분의 칠이 되네. 근데 이분의 칠은 자연수이다 아니다? 자연수가 안 되네.
아니에요.
x 이를 대입해보세요. 자연수 이를 대입한다. x 이를 대입해봐. 그럼 이 더하기 이와이는 팔이니까 이와이는 육이 될잖아.
네.
양변에 이를 나눠봐. y는 얼마지? 삼이 되나? 어? 맞아 틀려요. 둘 다 자연수 돼 안 돼?
돼요.
오, 짝수 이를 대입했더니 y는 자연수가 나오네. 삼을 대입하면 자연수가 안 나와요. 사를 대입하면 자연수 이가 나오고요. 육을 대입하면 자연수 나와요. 아, 그래서 순서쌍은 몇 쌍만 되는 거예요? 세 쌍을 다 적어줘야 답이 된다는 겁니다. 알았지요? 네, 그래서 지금은 대입해서 풀 거야. 근데 대입하지 않고 푸는 방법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그게 바로 함수거든. 개념원리 중등수학 페이지 백사 쪽 일 차 부등식과 연립 일 차 방정식인데 요번에는 봐봐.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이 몇 개 있어? 연립이라는 거 몇 개?
여러 개?
두 개. 두 개를 연립이라고 부른다. 나중에 세 개도 나와요. <laughs> 맞아요. 이런 식도 잘 나와요.
삼,
오, 진짜 잘 나와요. 이거 수능에 나왔던 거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어, 문자 개수가 몇 개? 세 개. 이걸 전문용어로 삼 원 삼 차 일 차 방정식이라고 부릅니다. 이건 잘 봐. 미지수가 몇 개인 방정식이야?
두 개,
위에 건 두 개인 일 차 방정식이잖아.
네.
밑에 것도 미지수가 일 차인 일 차 방정식이잖아.
두 개, 네.
그게 두 개 있다고 해서 뭐? 연립 일 차 방정식이라는 표현을 쓰는 거예요.
일,
이 중괄호 표시가 뭐다? 연립. 동시에 성립하는 걸 나타내는 거예요. 그럼 봐봐.
그러면 내 제자들 이거 한번 기억 한번 풀어볼까요? 봐봐봐봐. X 플러스 y가 일이 되면서 어? x 마이너스 y가 삼이 되는 걸 동시에 만족하는 순서상이 뭐가 있을까? 대입해서 풀려면 시간이 조금 더 많이 걸리죠. 엄밀하게 따지면 맞아요. 자, 쌤 잘 보고 따라하세요. X 플러스 y는 나중에 함수 그려낼 수 있어야 되는데 직선이 그려집니다. 자, 두 번째 직선은 뭐예요? x 마이너스 y는 삼이 되죠.
X 마이너스 Y는 삼.
교점 보이나요?
오,
자, 교점을 전문용어로 연립방정식의 근이라고 부른다. 못 알아들어도 괜찮습니다. 이게 수능에 백 퍼센트 나오고요. 너네 수능에도 백 퍼센트 나옵니다. 앞으로 한 삼 년 후에 수능, 치, 수능 치지?
삼 년이요.
예, 금방 간 시간 금방 간다, 이놈들아.
사 년, 사 년 아니에요.
예, 금방, 금방 간다. 자, 그래서 지금은, 음, 못 알아들어도 괜찮아요. 자, 받아 적으세요. 자, 함수를 그리면 좋고요. 자, 함수를 그리세요. 이 직선이 x 플러스 y는 일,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 y절편 일, x절편 일인 직선. 핑크색 이 직선이 역시 이 직선이에요. 백 퍼센트 못 알아들어도 괜찮다. 나중 일이다. x 마이너스 y equal 삼이라는 거 기울기가 일, y절편이 마이너스 삼, x절편이 삼인 직선인데, 자, 받아 적으세요. 이 파트에서 가장 중요한 겁니다. 자, 보세요. 이 말과 똑같은 말로 받아 적으세요. 연립 그림도 그려. 방정식의 근은 아직 못 알아들어도 됩니다. 두 함수의 그림도 그려라. 교점의 x좌표 아직은 몰라도 괜찮아. 이 점 A좌표가 이 마이너스 일인데 그 점의 x좌표를 우리는 연립방정식의 근, 답은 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래서 지금은 당장은 이걸 할 수가 없어요. <laughs> 근데 마지막 테크틀이에요. 이걸 얼마나 빠르고 정확히 배우고 올라가느냐 그 싸움이다. 이제 앞으로 배울 진짜 많은 함수에 대한 접근이 이제 시작인 거예요. 이 문제는 수능 문제 맞습니다. 그렇지. 잘 보고 따라 하시고 함수 그림 연습도 꾸준히 하셔야 됩니다. 거의 대부분 열 명 중에 아홉 명은 이거 못해요. 우리 반에도 한 누가 하나 보자. 가르치는 드릴 겁니다만은 할 수 있는 아이가 나중에 고등학교 올라가면 조금 편하게 공부할 거야. 자, 이거 얘 한번 볼까요? X랑 Y가 자연수일 때 이거 해를 물었어요.
네.
자, 처음 해는요. 더해서 오가 되는 건 일 콤마 사, 이 콤마 삼, 삼 콤마 이, 사 콤마 일 괜찮잖아.
네.
그 순서상 X, Y를 표현하는 거요. 잘 봐, 잘 봐. 이것도 그림 한번 그려볼게요. 자, 지금 그림이 뭐였지? X 더하기 Y는 얼마? 오가 되네. 오, 이 직선 위의 점은 순서상은 일 콤마 사, 이 콤마 삼, 삼 콤마 이, 사 콤마 일. 자연수는 네 쌍이 있어요.
근데 두 번째 예는 뭐냐면 x 더하기 이와이 equal 얼마요? 육인 직선이 있어요. 색깔을 좀 입혀드릴까요? 자, 이 빨간색 직선 x 더하기 이와이 equal 육을 만족하는 순서쌍은 x가 만약에 이면 y는 얼마예요? 암산해봐. 이면 y는 이면 어때요? 이 더하기 사는 육이니까 그럼 이와이가 사가 되려면 y는 이가 되면 되잖아.
네.
이 이 여기 있죠? 자, 집중하셔야 됩니다. x가 만약에 사면 사 더하기 이가 육이잖아. 그럼 y는 얼마가 돼야 돼? 일. 그쵸? 옳지, 옳지. 사 일 여기 있죠? 이 까만색 직선, 어? 이 직선을 오케이. 교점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이 까만 직선과 이 빨간 직선의 교점이 B 보이죠? B 포인트가 바로 사 일인 거예요. 결국 이거 그리려고 수학하는 거예요. 이걸 얼마나 빠르고 정확하게 쌤처럼 심지어는 나중에 암산도 하셔야 됩니다. 지금은, 지금은 그림 그리지 마세요. 이거예요. 내가 좀 전에 뭐랬냐면 연립방정식의 근은 두 함수의 교점, 교점 사 일의 어떤 좌표? x좌표를 근이라고 했지.
네.
아, 다시 한번 봅니다. 이제 x 더하기 y equal 오를 만족하는 순서쌍은 하나, 둘, 셋, 넷 정도가 있어요. X 더하기 이와이 equal 육을 만족하는 자연수 순서쌍도 몇 쌍 있어? 이 이랑 사, 여기 있네. 이 이랑 사 있는데 두 개를 어떻게? 연립이라는 건 중괄호 표시한 거예요. 동시에 만족한다는 거야. 영어로 교집합, 영어로 intersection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어떤 게 돼 있어요? 사 일. 지금은 순서쌍만 물었지만 다음에 뭐만 얘기해? 파란색 사만 얘기하면 돼요. 알았지? 여기다 함수 정의가 붙거든. 아직 함수를 제대로 안 배워서 그래. 함수 정의는 어. 아, 나중에 다시 가르쳐 드릴게요. 너무 많이 가르치면 안 되니까. 이 정도는 머릿속에서 결국 이거 하려고 수학하는 거야. 고삼 때까지 나옵니다, 이거. 근데 고삼 형아들은 이거 훨씬 빨리 풀겠지. 개념원리 중등수학 페이지 백육 쪽 핵심 문제 일 번입니다. 다음 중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이라고 했어요. 오, 이 꼴은 반드시 명심하래 또 그지? ax 더하기 by 더하기 c equal 빵! 여기서 미지수는 뭐예요?
X Y.
그렇지. x랑 y 정하지지 않은 안일미, 알지, 셈수, 정하지 않은 수를 우리는 미지수, 흔히 다른 말로 나중에는 변수란 말을 쓴다. 다른 말로 변량이라는 표현을 쓸 겁니다. 나중에 도수 분포표, 변량에서 평균, 도수 평균은 도수의 총합분의 변량 곱하기 해당 도수 총합, 이런 식으로 문장이 좀 바뀐단다. 변수, 변량을 나타내요. 변하는 수. 반대말은 뭐지?
필기해놔라. 상수예요. 여기서는 상수가 뭐다?
A, B, C,
A, B, C가 바로 상수인 거예요. 단 A는 영이 돼서는 안 되고요. B도 영이 돼서는 안 됩니다. 물론 A를 전문용어로 X계수란 말을 쓸 거고요. B를 Y계수, C를 상수라, 항이라 부를 거예요.
Y, 상수와
알았지? 상수를 일정한 수를 상수라 불러. 영어로 fix, 고정된 수, fixed number라는 표현을 쓰거든. 알겠지? 뭐 그런 표현을 쓴단다. 그래서 A, B, C는 어허, 상수란 말을 단디 써야 돼. 그러니까 다 적어야 된다. 봐봐, 봐봐. 일 번은 뭐라고 불러요?
이 차,
미지수가 몇 개?
두 개, 이 차,
두 개인 몇 차 최고차는? 그렇지. Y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이란 말을 쓴단다. 자, 이 번도 읽어볼까요? 이거는 어, 이대로 마, 답은 맞는데 정리를 좀 할게요. 좌변으로 다 넘겨버려. 오호, 삼 엑스 플러스 y 마이너스 오 이퀄 영. 어때? 이퀄 정확히 맞죠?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 오, 답은 찾았어요.
오,
삼 번 한번 볼게요. 삼 번은 조금 표현이 어려워요. 이건 미지수는 두 개란 맞아요. 그럼 차수가 몇 차일까요?
이 차,
그죠? 미지수가 두 개인, 잘했다. x, y에 대한 이 차라 불러요. 어? 왜? x랑 y를 두 번 곱했거든.
맞아요. 맞아요.
이런 표현 잘 봐라. x, y가 이 차. 이렇게 부르면 어, 선생님들, 학교 선생님들이 어, 내 제대로 배웠네 라고 부를 거예요. 이 차인 어, 방정식이란 말을 쓴단다. 이왕 하는 건 제대로 배워야지. 삼 번도 한번 잘 보세요. 오케이. 어? 좌변으로 다 넘길까? 휘리릭 넘겨버려. 삼 번 갑니다. 마이너스 삼 엑스. 어? 이건 빵이 되네? 영 와이로 적을게요. 영 와이 플러스 이는 영. 이건 미지수가 몇 개?
한 개,
그자. y가 사라져버려졌네? 미지수가 몇 개?
한 개, 일,
한 개인 x에 대한 몇 차?
일 차,
일 차 방정식이라는 말을 쓴단다. 필요하면 반드시 적어놔라. 자, 마지막 오 번은요. 아, 이걸 이거, 이거 사 번이군요. 오 번은요. 분수꼴이 되어 있죠, 이거. 이건 차수를 정-, 논할 수가 없어요. 차수를 정할 수 없는 그냥 x, y에 대한
오케이.
일 차 방정식이라는 말을 쓴단다. 차수를 정할 수가 없어요. 분모에 있는 이런 건 정할 수가 없단다. 물론 수능에 정말 많이 나오는 함수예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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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나온단다. 아직은 몰라둔다. 필기도 하지 마세요. 아직은 고삼 올라가서 배워야 될 내용이라 지금은 하지 마세요.
뭐야?
끊김이 있는 왜 점근선으로 존재하는 이게 제대로 그림을 다 표현을 못하는 거예요. 이게 오류가 난다 뭐지?
어,
잠깐만요. 어, 이 점근선이라고 부르거든요. 쭉 따라 내려가고 있는 형태의 직각삼각형. 우리 중, 중 몇 대? 일 대 배웠던 반비례 함수 기억나죠? 그랑 비슷한 함수가 나오는 거예요. 나중에 배우게 될 겁니다. 나중에 결합. 개념원리 중등수학 페이지 백육 쪽 삼 단원입니다. 일 차 부등식과 연립 일 차 방정식. 전형적인 방정식 문제 형태를 만들어낼 겁니다. 자, 그런데 나는 수학 선생이다 보니까 이런 것도 수학으로 표현하고 싶어요. 잘 보고 따라해라. 이걸 어떻게 부른다? 수학으로 표현해보세요.
오백 곱하기
오백 원 per 일 each 개당 가격을 수학으로 표현하는 거예요.
아, each.
근데 그걸 몇 개, 뭐, 이해되죠? 일 each분의 오백 원.
네.
상식이다. 이걸 몇 개 산대?
X개.
X개 산다라는 것은 이 두 개를 어떻게 하면 가격이 나와요? 더할까 곱할까 나눌까?
곱해요.
그렇지, 곱해야 되죠. 누가
누구야?
자, 곱해야 되죠. 개당, 이걸 다 초록색을 뭐라 부른다? 개당 가격인데 쌤은 수학으로 표현한 거야. 그럼 곱해봐봐. each가 없어지네.
맞아요.
가격은 오백 엑스 원이 남지.
W. 네.
이해되지?
네.
일단 수학하는 사람 쌤처럼 수학으로 표현해. 자, 얘도 마찬가지야. 이걸 수학으로 표현하는 거야. 역시 일 each 분의
칠백 원.
칠백 원이라는 표현을 쓰는 거야. 근데 그걸 몇 개 사는데?
Y개.
그래서 이 둘을 어떻게 더해야 돼? 곱해야 돼?
곱해요.
곱해야 뭐가 나온다?
개수.
총 가격이 나오는 거잖아.
네.
자, 수학하는 거 따라하세요. 그래서 계산하면 칠백 곱하기 y, 칠백 와이 원이 되는 거야. 합쳤더니 총 가격이 얼마래?
사천삼백.
사천삼백 원. 그래서 바로 씁니다. 두 번 안 써도 되겠지?
네.
오백 엑스 더하기
칠백 와이.
칠백 와이 equation 얼마?
사천삼백.
뭐 산수 안 해도 되겠죠? 방정식으로 표현하면 된다고 했잖아. 단위를 꼭 적어주시면 좋겠다.
원.
개념원리 중등수학 페이지 백칠 쪽 연립 일 차 방정식 핵심 삼 번 문제입니다. 이 문제는 엑스와이가 어떤 수라고 했어요?
자연.
자연수라고 했네. 전문용어로 부정방정식이라는 말을 쓴단다. 물론 이 내용은 고등학교 나오는 내용인데 그냥 설명만 해드릴게요. 부자는 아닐 부자입니다. 정자는 정할 정자고. 원래 이걸 만족하는 순서쌍 몇 개 있을까?
데이트.
자, 봐봐. 엄청 많아요. 봐라. 이 엑스 더하기 삼 와이 이퀄 얼마? 십육이라고 했잖아. 다시 이걸 만족하는 순서쌍은 몇 개 있을까?
많아요.
엄청 많아요. 그걸 표시해 볼까요? 좋았어. 이 점을 한 개 찍어 볼게. 이 점을 어, 쌤이 어, 움직이는 점, 음, 음, 뭐라 할까?
멘토라고.
그렇지, 맨토라 점이라 할까요? 맨점이라 할게. 맨점. 오케이, 움직이는 점인데 이 점 자체 점 움직이는 데 볼게요. 어, 색상도 맨토라는 핑크, 스타일도 보이게 해서 잘 보세요. 마구마구 움직일 거란 말이야. 이 점 봐봐. 요거 여기, 여기 집중해 보세요. 막 소수만 움직이지?
네.
점 몇 개 있어요?
수도세
엄청 많지. 이 직선 위에 있는 점은 엄청 많아요. 엄청 많아. 그런데, 그런데 자연수 점은 몇 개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려볼까요? 좀 확대해 볼까요? 이 그래프 위에 자연수 점은 봐봐. 여기 이 콤마 사라. 어때요? 보이지? 이 콤마 사나 쭉 올라가면 쭉 가면 여기 어때? 오 콤마 이. 이 정도 두 개밖에 없는 거예요, 사실은. 알겠어요? 근데 모든 수까지 확장시키면 이 직선 위에 있는 점은 몇 개다?
두 개.
무한개다.
아, 점.
자연수 점만 따지면 두 개밖에 없지만 모든 수에 확장을 해버리면 몇 개다? 무한개라는 걸 인지를 하셔야 돼요. 맨점 몇 개다? 맨점이 무한개인 거예요. 아, 이거. 그 직선은 결국 그래프를 그리는 거야. 근데 지금은, 지금은 어, 점을 대입해서 풀 거예요. 좋았어. x가 얼마일 때? 집어넣어 보세요. x가 만약 이면 대입한다. 그러면 사 더하기 삼 와이는 십육이 될 것이고 삼 와이는 십이가 되잖아요. y는 얼마 더?
사.
사가 되네. 오호, 이 콤마 사 순서상 하나 구했어요. 첫 번째. 두 번째, x 뭘 대입해볼까?
오.
오를 대입해볼까? 나머지는 다 대입해보셔야 됩니다. 사실은. 그 중간 과정 반드시 거쳐봐라.
네.
알았지? x자리에 오를 대입해. 오를 대입하면 십 더하기 삼 와이는 십육.
십.
그럼 삼 와이는 얼마예요?
이, 아니,
육이 되겠네. 옳지. y는 얼마지?
이.
이가 되는 거예요. 아하! 오 콤마 이. 그래서 순서상을 연결고를 오알 적는 거다. 둘 다 적으셔야 됩니다. 하지만 결국은 그래프를 그렸을 때 지금 천천히 조금씩만 그려줄 거야. 광각만 내라. 알았지? 여기에 있는 맨점이 이 콤마 사, 이 점 보이지? 이 콤마 사 되는 점과 쭉 올라가면 여기 있는 어, 오 콤마, 여기 딱 적었죠? 오 콤마 이. 이게 자연수 순서상이다. 결국 함수를 그리고 함수 위에서 해석하는 방법을 이제 연결시켜야 돼. 이 단원이 끝, 끝이 아니고 다음 단원에 함수가 나오면 그걸 연결시켜야 된다. 그게 수학이다.
개념원리 중등수학 페이지 백칠 쪽 핵심 사 번의 일 번 문제입니다. 어? 일 차 방정식을 오히려 해가 주어져 있네. 아, 이걸 이걸 한다면 읽어봐 라고 한다면 x자리에 마이너스 일 그리고 y자리에 삼을 use, 대입하란 얘기예요. 대입해도 성립한다는 거예요. 그래? x자리에 바로 마이너스 이 바로다가 대입한다. 그럼 뭐가 돼요? 마이너스 이. y자리에 삼을 대입하면 몇 a?
삼 에이.
오, 삼 에이는 사. 그럼 삼 에이는 얼마요? Good job. 육. 양변에 이를 더한 거지? 따라오지? 삼을 나누세요. 그럼 a는 얼마지? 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next level, 다음 업그레이드 버전은 이엑스 플러스 이와이 equal 사를 맞아요. 함수를 그리는 것까지 연결을 시켜 드릴게요. 굳이 그리진 않을 겁니다, 지금은.
네.